안녕하세요. 무용한티비 윤정아입니다. 이렇게 앉아서도 팔만 연습해도 팔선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오늘 해볼 동작은 손바닥 뒤집기. 팔을요, 일단 옆으로 쭉 펴시는 거예요. 거울을 보시고 팔 대칭을 확인하시는 것도 좋아요. 잘 보시면 고개가 삐딱할 수도 있고요. 네, 팔이 삐딱할 수도 있고요. 옆구리가 이렇게 이렇게 찌그러졌을 수도 있어요. 팔 양쪽에 벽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그 벽을 쭉 밀었다가 뒤집고 한 손만 뒤집는 거예요. 쭉 밀었다가 뒤집었던 손은 엎어주고 엎어져 있던 손은 뒤집어줘요. 이걸 동시에 하는 거예요. 길어졌다 한 번에 뒤집고 양손 다 길어졌다 뒤집고 길어졌다 뒤집고. 마무리는요, 뒤집기 하다가 그냥 <laughs> 팔이 아프니까 풀어버리시는 게 아니라 뒤집기가 끝났어요. 그러면 양손 다 엎어서 겨드랑이 호흡, 그 다음 후 내려주셔야 돼요. 구음에 맞춰서 해볼 건데요. 점점 빠르게 착, 악, 하나, 아, 둘, 셋, 넷, 엣, 하나, 아, 둘, 셋, 엣, 넷, 엣, 하나, 아, 둘, 셋, 넷, 엣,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더 빨리. 하나, 아, 둘, 길어져 뒤집어, 길어져 뒤집어, 길어지고 뒤집고, 길어지고 뒤집고, 셋, 엣, 더 빨리. 하나, 둘, 셋, 넷, 좌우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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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어때요? 팔 아프시죠? 어깨 힘 올라가면 안 돼요. 몸 삐뚤어지면 안 돼요. 대칭 정갈하게 겨드랑이 사용해서 이쁘게.